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전남에서도 화상벌레가 나타났다는 제보가 발생했습니다. 영암과 무안, 해남 등 전라남도 일부 지자체에서 화상벌레로 의심되는 벌레가 나타났다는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대부분 아파트에서 신고가 접수됐으며 한두 마리 정도가 출현한 것으로 알려져 보건당국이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.
저기 저, 저 틈새에서 나왔을 화장실 옆 틈새.
지금 저희들이 어떤 건지 확실히 몰라서 저희들이 이제 그거 수거가 가능하다면 화상벌레 그것을 수거를 해갖고 질본을 한번 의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
화상벌레의 정식 명칭은 청딱지 개미 반날개로 육 밀리미터에서 최대 팔 밀리미터의 개미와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머리와 가슴, 배의 형태를 띠지만 검은색과 주황색 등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. 활동 시기는 여름철이지만 논이나 하천 등 습한 곳에 서식하기 때문에 최근 전남의 태풍 등의 영향으로 비가 많이 오면서 이 활동이 활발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
생긴 게 개미처럼 생겨서 뒤에 개미 반날개라고 이름이 붙여졌는데, 어, 원래는 딱정벌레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. 좀 습한 지역에서 얘네들이 먹이 활동을 하고, 어, 밤에는 불에, 그 불빛에 이끌리기 때문에 그런 서식지가 많은 곳에서 얘네들이, 어, 발생하고 보고될 그런 가능성은 높다고 볼 수가 있겠죠.
네. 동남아시아 원산지로 알려진 화상벌레는 우리나라 자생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 개미처럼 생겼지만 딱정벌레의 종류 가운데 하나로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적으로 분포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는 독도에서도 발견된 기록이 있습니다. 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피해 사례가 기록된 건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 전라북도인 것으로 나타났고 구십사 년에는 경북에서도 많은 피해가 발생한 기록도 있습니다. 화상벌레는 꼬리에 페데린이라는 독성 물질을 분비해 상처를 입히는데 불에 데인 것 같은 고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
가로등이라든가 그런 데서 좀 장시간 노출되어 있는 거는 좀 삼가해 주시고요. 그리고 얘네들이 불빛에 이제 꼬여서 유인돼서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창문이라든가 아니면 출입구에 그 얘네들이 그 들어올 수, 들어오는 것을 이렇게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방충망을 설치하는 게 좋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되고요.
전문가들은 화상벌레를 발견할 경우 직접 접촉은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전북 완주와 인천, 경남에 이어 전라남도에서 화상벌레 의심 신고가 발생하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.